오늘은 시금치 요리 7가지를 가지고 왔어요. 먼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잘 녹여준 뒤 시금치를 넣고 빠르게 데쳐 바로 찬물에 3-4번 정도 훌렁훌렁 헹궈 물기를 짜서 준비해주세요. 데친 시금치와 양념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시금치 무침 완성! 자세한 양념 계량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고 풀 영상은 아래의 원본 영상을 클릭해서 시청해주세요. 볼에 다진 대파와 청양고추 그리고 양념 재료를 넣고 골고루 섞어준 뒤 데친 시금치와 깨소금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시금치 고추장 초무침 완성! 새콤달콤한 맛이 매력적이니까 꼭 해보세요. 팬에 기름 살짝 두른 뒤 다진 소고기와 채 썬 양파를 넣고 양파가 살짝 갈색빛이 돌 때까지 중약불에서 볶아주고 양념 소스와 대파를 넣고 중약불에서 2분 정도 졸이듯이 볶아준 뒤 1:1 비율로 섞은 전분물을 넣어 살짝 흐르는 정도의 점도로 맞춰 데친 시금치와 두부, 청양고추를 넣고 양념이 골고루 묻을 수 있게 뒤적여주고 들기름을 넣고 한 번 더 가볍게 뒤적여주면 시금치 덮밥 완성! 밥에 슥슥 비벼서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 밸런스도 좋은 훌륭한 한 그릇 요리가 돼요. 통에 전분가루와 한입 크기로 자른 두부를 넣고 흔들어 전분가루를 골고루 묻혀준 뒤 두부가 반 정도 잠길 정도의 기름만 부어 중불에서 노릇하게 튀겨준 뒤 기름을 한번 빼놔주세요. 팬에 기름 살짝과 양념 소스를 넣고 중약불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바글바글 끓여준 뒤 튀겨놓은 두부를 넣고 소스가 골고루 묻을 수 있게 뒤적여주고 데친 시금치를 넣고 골고루 뒤적여준 뒤 쫑쫑 썬 대파와 청양고추, 들기름, 통깨를 넣고 한 번 더 골고루 뒤적여주면 시금치 두부강정 완성! 시금치에 있는 옥살산은 끓는 물에 데쳐서 여러 번 헹궈내주면 대부분 제거되니까 걱정 마세요. 끓는 멸치 육수에 된장, 고추장, 애호박, 양파, 다진 마늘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고 물이 끓어오르면 데친 시금치를 넣고 중약불로 줄여 15분 정도 끓여준 뒤 모자란 간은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하고 건새우, 두부, 대파, 청양고추를 넣고 5분 정도 더 부르르 끓여주면 시금치 된장국 완성! 팬에 기름 두른 뒤 계란을 넣고 중약불에서 큼직하게 볶아주고 계란이 70% 정도 익었으면 버터와 데친 시금치, 굴소스를 넣어 볶아주고 다 볶고 나서 간을 본 뒤 모자란 간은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맞춰주면 시금치 계란볶음 완성! 버터를 넣은 고소한 계란 덕분에 아이들도 잘 먹으니까 어린 아이가 있는 집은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 마지막으로 데친 시금치에 밀가루와 계란물을 골고루 묻혀준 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시금치 모양을 잡아 올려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면 시금치 전까지 완성! 제철 맞아 아삭달달한 시금치로 풍성하고 건강한 밥상 만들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